지금부터 사기통 점화 일 차 개별 채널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차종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시스템 선택. 자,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엠디 일 점 육 GDI scope 찍고요. 차량 번호를 입력합니다. 자, 진단 선택 누르시고요. 좀 기다려 주시면 이제 창이 열리겠죠. 자, 여기에서 차량 선택을 이렇게 쭉 해서 들어오셨으면 맨 밑에 GDI, 엠피아이, LPI 진단 모드, 자, 점화 시스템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키웠고요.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싱글 채널이고요. 싱글 점화 이 차를 측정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가 개별 채널입니다. 개별 채널. 일반 probe를 가지고 일 채널은 기준 채널에다 연결하시고요. 기준 채널이라고 하면 사 기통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실린더가 되겠고요. 브이식스의 뱅크 원 실린더 일삼오 같은 경우는 기준 채널이 일 번이겠죠. 뱅크 투 같은 경우에는 이사육 실린더니까 이 번 채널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브이 팔 기통 같은 경우에도 기준 채널이 뱅크 원 같은 경우에는 일삼오칠 실린더니까 일 번 실린더가 될 거고요. 뱅크 투 같은 경우에는 이사육팔 실린더니까 이 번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자, 일 채널은 기준 채널 잘 확인하셔가지고 연결하신 다음에 이, 삼, 사 번 채널은 순서 없이 연결하셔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검사 조건은 전기 풀부하 상태의 공회전 또는 가속 구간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요. 전기 풀부하 공회전에서 뭐 가령해서 스톨 구간을 하셔도 분석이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기반 분석에 점화 파형 분석 일 차 개별 채널을 선택하셔서 분석하시면 됩니다. 자, 사 기통 선택하시고요. 자, 일반 선택한 다음에 진단 시작 누르시면 이제 화면이 열리게 되겠습니다.
수동 채널 설정 창이 이렇게 뜹니다. 자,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채널 모두 액추에이터로 선택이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검사 항목 대목차는 점화 일 차 파형을 측정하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상세 설정창에는 점화 일 차를 측정하는데 채널 일 번은 기준 채널이니까 일 번 실린더에, 나머지는 삼 번, 사 번, 이 번 점화 순서대로 연결을 진행했습니다. 자, 그러면 채널 설정 닫기를 눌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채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코프에다가 여기 보시면 일반 probe 일, 이, 삼, 사를 연결해서 일 채널은 실린더 일 번에, 이 채널은 실린더 삼 번에, 삼 채널은 실린더 사 번에, 사 채널은 실린더 이 번에 점화 순서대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일 채널 기준 채널을 제외한 나머지 채널은 순서 상관없이 연결하셔도 무방합니다. 채널 일, 이, 삼, 사 번 채널 모두 일반 probe를 연결을 했고요. 자, 차량에 오셔가지고 채널 일 기준 채널은 점화 일 번 점화 일 차 파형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 삼 번 실린더의 점화 일 차 파형을 측정하고 있고요. 삼 채널 사 번 실린더 점화 일 차 파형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사 채널 이 번 실린더의 점화 일 차 파형을 측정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채널 설정도 완료했고요. 자, 마이너스 측은 전부 다 배터리 마이너스에 연결을 해 놨습니다. 채널 일 번은 점화 일 차 일 번 실린더가 정확히 측정이 되고 있고요. 이 채널 점화 일 차 삼 번 실린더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삼 채널 점화 일 차 사 번 실린더에 측정이 되고 있고요. 채널 사 번 점화 일 차 이 번 실린더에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채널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실시간 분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맨 우측 상단에 보시면 분석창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기타에 있죠. 기타에. 자, 설정된 분석 기능에 점화 파형 분석 일 차 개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자, 화면을 키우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설정창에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느냐인데요. 자, 기통수 사 기통 맞고요. 점화 순서는 일삼사이 타입 맞습니다. 자, 조정이 필요하시면 누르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점화 파형 채널은 일 번, 이 번 채널, 삼 번 채널, 사 번 채널 모두 분석을 할 거고요. 자, 트리거 레벨 가장 중요하겠죠. 트리거 레벨. 자, 그러면 우측에서 하단에 홀드를 하나 눌러 가지고요. 자, 눌렀습니다. 자, X 커서를 여기가 이제 점화 전압 높이의 삼분의 이 지점, 대략적으로 십팔 볼트, 뭐 십오 볼트에서 십팔 볼트 사이에 이렇게 해주시면 뭐 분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어요. 다시 홀드를 풀고요. 트리거 레벨 창에 지금 이만 오천 밀리볼트를 내려서 만 오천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단에 분석창을 분석해 주시는 거겠죠. 자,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각도 조정, 여기 보시면 각도 조정을 이렇게 해서 병렬 선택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엔진 부하를 걸어야 되겠죠. 차량에 지금 탑승을 했고요. 자, 라이트 미등, 라이트 상향등, 안개등까지 켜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비상등도 켤게요. 비상등, 비상등. 예. 자, 브레이크도 밟겠습니다. 브레이크 밟고요. 사이드 채워주시고요. 자, 사이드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열선 부하 다 걸겠습니다. 시트 열선, 유리 열선 뭐 다 켜주시고요. 각종 열선 다 켜십니다. 네, 이쪽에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에어컨도 켜겠습니다. 블로우 모터 사 단, 최저 온도.
최저 온도, 그 다음에 에어컨 다 켜셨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나가서, 어, 점화 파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은 전기 풀부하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점화 파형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자, 요 아래에 보시면은, 어, 최소 번 타임이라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각 실린더마다 현재까지의 점화 시간 가장 짧았던 시간을 기억하고 있다가 표출을 해나가고요. 요거보다 더 짧은 시간축의 점화 파형이 나오게 되면은 갱신을 하게 되겠죠. 자, 지금 전기 풀부하 상태에 점화 파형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커서선을 이렇게 갖다 대시면 지금 대략적인 점화 시간이 나오고 있고요. 팔백 microsec 정도 되네요. 자, 우측에는 트렌드가 가지런히 움직이고 있고요. 트렌드 곡선에 동떨어진 어떤 실린더가 포착이 된다는 건 점화에, 어, 이상이 발생했다는 걸 의미하겠죠. 지금까지가 점화 일 차 개별 채널 실시간 분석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전기 풀부하 모드 플러스, 어, 오토미션 부-, 부하 모드까지 해서 저장을 한 다음에 분석하는 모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저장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요. 메모할 게 있으시면 메모하시고요. 메모가 필요 없으시면 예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저장이 들어가고 있고요. 자, 공회전 영역으로 삼십 초 정도를 저장을 한 뒤에 부하를 걸어서 이 단 스톨 부하를 걸어서 저장한 다음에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우측 위에 보면은 시간이 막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십 초 경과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으로 가서요. 사이드 브레이크 확실히 채워 주시고요. 자, 브레이크 꽉 밟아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기아를 R로 넣어 보겠습니다. R. 네, 한 십 초 정도만 기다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립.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드라이브 넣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이제 스톨을 해야 되는데요. 이 단 스톨을 걸어 볼게요. 자, 이 단 스톨입니다. 스톨 천오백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풀. 일, 이, 삼, 사, 오, 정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측정이 완료됐고요. 자, 파킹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검사 모드를 다 진행을 했고요. 저장 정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저장 정지 버튼을 누르면 윈도우 컨트롤 창에 가만히 갖다 대시면 저장 파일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열리게 되겠죠. 지금 자, 이 파일 안에는 전기 풀부하 상태 공회전 삼십 초와 함께 풀부하, 오토미션 풀부하까지 검사 모드를 진행한 모든 파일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검사 모드에 대한 분석을 한번 동일하게 실행을 해 볼게요. 우측 상단에 분석 누르시고요. 기타에 자, 점화 파형 분석 일 차 개별 열기 분석, 자, 눌러보시면, 자, 아까 트리거 레벨을 만 오천 원 정도로 해서 다시 분석을 눌러서 보시면 이제 저장 파일이 분석이 돼서 나오겠죠. 그러면 좌측에는 점화 파형이 나오고요. 우측에는 트렌드 분석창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밑에 각도를 하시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시작을 누르시면 하단에 이제 검사 모드에 대한 디스플레이가 되겠죠. 자, 지금은 공회전 영역이고요. 부하 연결 시 구간이죠, 여기가.
여기는 이제 stall 천오백 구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full stall 구간이고요. 자, 공회전 복귀했고요. 여기서 점화 파형 여기 보면 어, 각도를 직렬로 조정한 다음에 이렇게 직렬로 조정했습니다. 자, stall 구간으로 다시 커서를 이동한 다음에 자, 시작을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서 방전 종지 끝전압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지금 현재 음, stall 천오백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full stall 영역입니다. 방전 끝전압, 여기 보시면은 피크 전압 다음에 나오는 끝전압을 말하는 거고요. 자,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기통 점화 일 차 파형 분석 개별 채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